자, 션타임의 시장포커스 NOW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팔 일 현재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시장포커스 NOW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움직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의 쓸 움직임에 대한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전날 오 일은 제가 재차 말씀드렸던 대로 상단 추세선에서 상단 매도 추세선에서 지지 반등 나오면서 다시 상승 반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기세 그대로 아직 전파동의 저점, 전파동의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 보이고 있지만 이 기세 그대로 전파동의 고점 돌파하면서 오십사 달러까지 무난하게 상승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이미 매수 진입해서 수익 중이죠. 자, 오일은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어, 하단 추세선에서의 반등으로 인해서, 어, 하단, 하단 박스권 마디의 반등으로 인해서 그 상단 박스권 마디까지 오십사 달러 선까지 무난하게 돌파 상승 나올 예정이에요. 자, 이십오 일 날 있을 비엔나에서 열리는 OPEC회의에서의, 어, 그 감산 추가 결정으로 인해서 그 여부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갈지 혹은, 어, 하락으로 이어지면서 사십 달러 하락, 어, 사십 달러 아래에서 머무를지는 그때 가서 결정짓게 되겠지만 그 전까지는 아직 강한 기대 심리감으로 네, 오십사 달러까지 무난하게 상승 돌파 나올 예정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저희, 어, 지금 한 차례 수익 두 차례 지금 진입해서 벌써 수익 내고 있습니다. 네, 놓치지 마시고 아직까지 지금에도 좀 가, 지금이라도 기회가 있습니다. 다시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아직까지, 어, 전파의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내려왔을 때 상단 매도 추세선 부근에서 매수 진입 가능하고요. 오십사 달러까지, 오십사 달러까지 돌파 상승 나올 예정이니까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금. 자, 금은 어저께 재차 상승하면서, 어, 지금 현재 매도 추세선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저께 어마어마한 상승이 있었죠. 저점 대비 약 이백오십 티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의 시가는 천이백육십 라인선에서 시작되면서 네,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러한 상승세 뒤에는 지금 미국 다들 아시다시피 어, 지금 트럼프의 뭐 비리들이 뭐 그 러시아의, 러시아와 얽힌 뭐 하나둘씩 이런 비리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인데, 트럼프가 새롭게 취임한 트럼프의 탄핵이 뭐 진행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강한, 어, 기대, 그 우려심 속에서 달러가 하락하는 모습 속에 금이 상승 모멘텀을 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지금 현재 금은 완벽하게 매도 추세선을 이탈했다, 매도 추세를 이탈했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추가적인 상승은 짧게 천이백오십 라인선까지만 일단 매수 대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이백오십 라인선까지만 짧게 매수 대응 이어갈 거예요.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상단 매도 추세선, 상단 매도 추세선 부근 대마디에서 매수 진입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왜 짧게 대응 안 하고, 왜 짧게밖에 대응 안 하는 걸까요? 네, 매도 추세를 이탈했는데도 왜 천이백오십 라인선까지만 대응하는 걸까요? 주봉 차트로 돌아가서 보시면은요, 지금 현재 주봉 차트상 하, 상단 대마, 상단 저항선에, 상단 추세선 저항선에서의 저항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추세선 원칙 대응 기억나시죠? 상단 추세선에서는 저항이, 그리고 하단 추세선에서는 지지가 나옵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상단 추세선 저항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오직 추가적인 상승이 제한적일 수도 있다라는 면이에요. 지금, 어, 지금 이탈해, 매도 추세를 이탈했지만 이 더 강한, 더 강한 저항이 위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하더라도 천이백오십 라인선을 돌파하는지 마는지가 또 추가적인 상승의 여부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상단 매, 상단 매도 추세선 부근에서 매수 진입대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디까지? 천이백칠십오 라인선까지만 매도, 아, 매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유로. 유로 역시 어저께 달러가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지금 현재 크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지금 유로 같은 경우에는 딱히, 어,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어, 프랑스의, 프랑스의 대선 결과에 따라서 프랑스가, 어, 유로 연합에 잔류하기로 마음을 먹었죠. 굳게 먹었어요. 그로 인해서 지금 기대, 유로, 어, 유로 전반적인 그 우려감이 완화되면서 지금 유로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모습 속에, 음, 상단 매도 추세선 역시 이탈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상승은 일 점 공일, 일 점 일사 라인선까지, 일 점 일사 라인선까지 보일 예정인데요. 어, 지금 이러한 지금 유로의 가파른 상승세 뒤에는 역시나 말씀드렸던 대로 달러의 하락이 있습니다. 유로 자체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지금 외부에서 트럼프라는 외부 요인이 작용해서 유로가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 여기 중간에 어설프게 매수 잡았다가는 바로 꺾이는 움직임에 크게 당할 수가 있어요. 어디서 잡으시라? 어디서 잡으시라? 상단, 상, 아, 대마, 상단 박스권 대마디에서, 상단 박스권 대마디에서 매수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아래긴 해요. 하지만 고점 매도, 고점 매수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랑스 대선 결과로 인해서 그 유, 유로가 상승할 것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지금의 이 어저께의 이 급등 세력은 급등 세력은 유로 자체적인 상황이 아니라 내부적인 상황이 아니라 외부적인 요인, 즉 트럼프라는 요인이 있었기 때문에 고점 매수하지 마시고 내려왔을 때 자, 저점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상단 박스권 마디에서 매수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에센피. 자, 에스앤피는 어저께 역시나 같이 동반 하락하면서, 동반 하락하면서 현재 이천삼백육십 라인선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자, 에스앤피는 유로와 다르게 지금 뭐 미국 자체적인 내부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이런 흐름이 나왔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스앤피는요, 한 차례 더 추가 하락을 하면서 어디까지 천삼백 라인선까지 추가적인 하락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천삼백, 이천삼백 라인선까지요. 정정하겠습니다. 이천삼백 라인선까지 추가적인 하락을 이어갈 텐데 올라왔을 때, 올라왔을 때 상단, 아, 하단, 하단 매수 추세선 부근 대마디에서 매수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삼백 라인선까지 약 한 삼백 틱가량 열려 있습니다. 제대로 추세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의 시장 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